요요요요요요요요요. 오요요 아저씨. 우와. 저 처음 와서 그러는데요. 이게 오뎅 여기 국물로 해서 나오는 거예요?
네네.
여기 3개 이상 시켜야 되는 거예요?
네.
보통 뭐 많이 먹어요?
스지나 아니면은 여기 앞에 보이신 이까마키, 사치마키, 생선두부 이렇게 많이들 드시는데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지금 야장에서는 단품으로는 주문이 안 되시고 이렇게 모듬으로만 주문이 가능하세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오, 네. 그럼 이거 모듬 하나랑요.
네.
참이슬 후레쉬 돼요?
참이슬 하나 드릴까요?
네네.
네.
이거 좀 줘주세요.
네.
우와, 가수, 오, 우와, 어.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맹입니다. <laughs> 배고파. 작년이었나? 여기 이 집을 한번 왔었다가 소주를 안 파는 거예요. 그냥 나갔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 다시 와보니까 그 소주가 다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와 봤습니다. 진짜 반 걸쳐진 이런 반 이제 야장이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좋은 소식은 오늘은 뭔가 화질이 깔끔하지 않습니까? 하. 왜냐면 얘도 카메라, 얘는 신상 카메라. 와.
감사합니다.
저희 기본 안주고요.
네.
오이랑 앞에는 저희가 직접 만든 미소 된장이에요. 오이 찍어서 드시면 되고 가운데는 유자 츠케모노라 그래서 유자액에 방울토마토 절인 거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 감사합니다. 여기 자리에 옆자리가 너무 가까이 가까이 붙어 있어서 사람이 들어오기 전에 후다닥 먹고 갈 예정입니다. 먹어보자. 우와. 헉, 뭐가 뿌려져 있어. 진짜 국밥을 먹으러 갈까? 아니면 기름칠 할 겸 삼겹살을 먹으러 갈까? 근데 지금 시간이 8시예요. 일요일이에요. 오늘 일요일 저녁이어서 이 집은 아마 사람들이 1차, 2차 막 다 하고 거의 이제 막 3차? 막 3차쯤 이제 올만한 집인 것 같아요. 아니, 낮에는 너무 더웠는데 밤 되니까는 너무 쌀쌀해요. 짠.
드릴게요. 육수도 바로 나오세요.
네. 이거 담가 먹는 거예요?
네네, 하나씩 담가서 드시면.
감사합니다. 오, 오호, 오호. 일단은 어묵을 빠뜨려. 유부 뭐였는데 일단 집어넣어 볼게요. 묵도 집어넣고 유부 주머니도 집어넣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이건 뭘까? 고기가 있구나. 헉? 뭐야 이거? 응? 약간 이거 힘줄, 무슨 힘줄 그런 거 같은데, 그쵸? 얘도 넣어야 되나? 얘는 제 앞접시에다 덜게요. 얘는 내가 건져 먹을 수 있게 다 넣어. 이 된장도 넣어야 되나? 와사비. 아씨, 와사비였어.
일단은 먹어봅시다. <laughs> 뜨거운 거 못 먹기 때문에 <laughs> 안 끓여도 괜찮습니다. 와, 역시. 이런 전문집에서 하는 그 어묵 국물 맛은 다르네, 진짜로. 엄청 부드러워. 엄청 맛있어. 보세요, 이거 엄청 부드러워, 이거. 이거 뭐지?
뭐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짠. 와, 이거 맛있으니까 아껴 먹어야겠다. 이번에는 요거, 이 어묵. 와, 저 오이랑 같이 먹었어야 됐는데 내가 다 먹어버렸네. 빨리 술을 먹어야겠다. 짠. 와. 제가 거의 한 일주일 만에 지금 술 먹는 것 같거든요. 소주를. 맥주는 집에서 간간히 이제 먹었는데 소주를 참았어요. 왜냐면 녹음을 해야 되니까 좀 절주를 하고 있었죠. 금주 아닌 금주? 한 일주일 금주했나? 진짜 오늘 녹음 끝나자마자 뭐 먹지? 뭐 먹지? 이 생각으로 달려왔어요. 진짜.
우와, 오, 우와, 어.
묵도 먹어보자. 아, 묵. 이거. 아, 아니다. 간이 안 뱄어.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진짜 약간 그 1차, 2차 하고 3차로 오기 좋은 것 같은데 라고 아까 말했죠? <laughs> 3차 오고 노래방 가야지. 아, 이건 또 뭘까 기대된다. 이제 생긴 거랑 달라서 얘네들이.
얘는 일반적인 어묵. 일반적인 어묵. 사장님, 저 혹시 죄송한데 그 단무지나 이런 건 없죠?
단무지?
있어요? 네, 그거랑 오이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왜냐면 곁들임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약간 얘기를 하면서 천천히 먹어야 되는 그런 안주들 같은데 배가 고프니까 허겁지겁 그냥 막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먹고 다음 안주 뭐 시킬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짠! 감사합니다.
오이는 여기다 가져다 드릴게요.
네네. 와, 단무지. 엄청 맵구나. 우와, 이거 뭐지? 이거 마라 단무지인가? 얼얼하다. 이거 마라야. 마라 단무지야. 어머. 마라 단무지였어. 이거 혹시 마라 단무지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시치미랑 매운 고춧가루랑 그냥
우와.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많이 매운데.
뭔가 마라 향이 느껴져서. 감사합니다. 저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짠. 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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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짠. 와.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와. 구멍 뚫린 어묵 먹어볼게요. 이것도 그냥 어묵.
짠. 저녁에 먹은 게 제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저녁에는 거의 혼자 잘 안 나오니까 낮술로 거의 좀 많이 먹고, 아니면 초저녁. 완전 이렇게 밤, 그리고 주말 <laughs> 핫할 시간에 이렇게 나온 거는 흔치가 않은데 이렇게 나와버렸네요. 근데 확실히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짠. 아, 어머.
우와, 오, 우와, 어.
일단은 무 건져주시고요. 이거 하나 건지고 좀 식혀서 먹을게요. 이거 이제 한 번씩 먹어봐가지고 나 저 삼각 이것만 시켜야겠다. 한 잔 따라 놓고. 아, 이거 딱 내 스타일이야. 아, 그 진짜 맛있는 생선 100% 함량 생선 다 으깨가지고 만든 그 으스러지는 그 어묵? 그 맛이에요. <gasps> 단무지도 와, 혀가 아프긴 한데 적응이 된다. <laughs> 적응의 동물이다 진짜. 짠. <laughs> 사장님, 저 아케 다시 도후.
아게다시 도우 하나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뭔지 잘은 모르지만 겉바속촉, 겉바속촉, 일본식 두부튀김. 이게 추천 안주래요. 짠. 무는 배신하지 않지.
이렇게 녹음 일정이 잡힌 날에는 적어도 그냥 일주일 정도는 제가 술을 금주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목 관리도 해야 되고 스트레스를 좀 예민해져요. 이제 오늘 이제 집에 가면은 굉장히 해피하게 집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다시 드릴게요. 튀김 방금 나와서 뜨거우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아게다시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게다시도. 엄청 뜨겁다 그랬어. 아, 소주 시키는 거 깜빡했네. 일단 두부부터 먹어볼게요, 그러면. 아, 근데 방금 튀겨서 엄청 뜨겁다고 했는데 먹어보고 소주가 땡기면은 소주 시키고 안 땡기면은 그냥 두부만 먹고 가는 걸로. 사장님 소주 하나 가져가도 돼요? 먹어야 돼요. 아, 시원해졌어. 이게 뭐라 그래야 되냐. 겉에는 좀 바삭바삭하거든요? 약간 뭐라 그래 이거를? 아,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이거 완전 나 뭔지 알아버렸어. 이거 일본 분들 다이어트 하고 계셨네. 일본식 두부 튀김 요리라고 했잖아요. 다코야끼. 다코야끼인데 다코야끼를 약간 살 안 찌게 먹고 싶을 때, 밤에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두부로 해가지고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 네, 그냥 바삭! 아니고 파삭? 약간 이 정도 바삭거리거든요? 짠. 이게 너무 괜찮다. 아, 여기를 3차로 왔었어야 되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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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다음 손님이 오는 순간 이 자리는 끝이에요. 인사를 먼저 드릴게요. 이거 끝내고 노래방을 갈 건데 거기서 인사를 못 드릴 것 같으니까 정신에 놓을 <laughs> 예정이에요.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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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부따리 부따리 부따. 부따리 부따. 안녕. 듣고 싶은 곡 신청곡 받을게요. 신청곡!
사랑했던 부디 새롭게 시작하길 바래. 보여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